봐봐. 김가은 아, 지금 우유 여기다 먹었지? 그지? 이건 아가들 먹는 거야. 응.
음,
가은이 이제 밤에 이제 이거 없어.
음, 젖병 이제 빠이빠이.
어. 자, 여기다 버려. 가은이가 버려.
음, 젖병 빠이빠이.
옳지.
옳지. <laughs> 버렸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음, 이제 컵, 이거, 이거 잡어, 컵.
어, 안녕. 안녕. 이제 없어.
어, 젖병 이제 빠이빠이.
가은이가 버렸으니까 이거.
응.
어. 아니, 이거 버리지 마. 이건 안 돼.
이거 버려.
<laughs> 이거 다 버려? 뭘로 먹을 건데? 어.
응. 이제 이거 먹어, 이제.
어, 이거 먹었어. 이제 이것도 이제 좀 떼고 컵으로 먹을 거야. 빨대컵. 어, 빨대컵으로 조금 지금 써. 어. 가은이가 아까 이제 안녕 했지? 자기 전에 이제 물 없어. 어. 자, 쿨하게 퇴장. 안녕. 안녕. 젖병 안녕.
젖병 안녕. 어, 잘 가, 젖병아.
<laughs> 잘 자. 일 년 동안 고마웠어. 안녕.
음, 젖병 안녕.
<laughs> 쿨한 퇴장.
아이, 아이고. <laughs>
안녕.